내가 요새 이제 오십 대 남자들 강의를 가끔 가거든. 전에도 갔었잖아. 그때도 아마 금융회사, 어? 금융회사 남자 임원들 강의였었거든. 그 남자 임원들 제목이 뭐였더라? 뭐 나 데리고 사는 법 이런 강의였다고.
음,
근데 강의를 딱 가자마자 너무 짠한 거야. 얼굴을 보는 순간 그냥 왜 짠했는지 알아? 저기 그거 어떻게 되세요? 근데 다 오십 대인데 다 내 나이 또래야. 어? 그러니까 내가 너무 너무 알잖아.
음,
친구들이지. 그래갖고 내가 가자마자 그랬다. 어머 안녕하세요 친구들. <laughs> 그랬더니 막 웃고 난리가 난 거야. <laughs> 어머 다 친구지 뭐 오십오, 오십육 알지? 이 년밖에 안 남은 남자. 어? 일 년밖에 안 남은 남자. 다 그렇지 뭐 남자 임원들 임시직이니까.
음.
다 내 나이 또래인데 내가 또 이제 이게 생계부양자에 대해서 내가 되게 짠한 마음 내가 또 갖고 있잖아. 안 됐잖아.
제일 좋아하시죠?
어, 막 좋아하지 내가. 그렇게 힘들게 산 사람들 되게 가엽더라고. 근데 다들 벌써 이제 은퇴 후를 걱정을 엄청 하고 있지. 이제 일, 이 년 안에 무조건 다 뭐 지금 상무 그러면은 뭐 전무 자리가 몇 개나 돼. 부사장 자리가. 어? 거기 있는 사람 다 합쳐서 한두 자리 나오는 거지. 다 집에 가는 거지 이제. 어? 그렇다고 뭐 옛날처럼 막 경기가 좋아서 무슨 계열사로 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협력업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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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협력업체.
그래, 협력업체로 보낸다든지 뭐 이런 것도 이제 요새는 없어. 협력업체 취업 자리도 안 난단 말이야.
음,
옛날 같지 않아요. 옛날에는 그런 식으로 많이 했대. 그 걱정이 없었거든. 한 이, 삼 년은 더. 근데 요새는 안 그렇잖아. 너무 걱정스러운 거야. 그렇다고 무슨 모아온 놓은 돈이나 있나. 근데 참 아내 입장에서 봐도 이거는 참 한심하거든. 이 남자가 지금 돈 갖다 주는데 이 돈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대부분 애들이 다 적극적으로 돈을 쓸 때야. 사람이 살다 보면 왜 이런 거 있다. 사십 대에 돈이 제일 많이 들을 것 같잖아.
음,
너도 살아봐. 사십 대 쓴 돈은 돈도 아니야.
음,
오십에서 육십오 세 사이가 돈이 제일 많이 들어. 애들 대학부터 시집장가 갈 때까지. 아 진짜야. 그때가 제일 많이 들어 진짜. 근데 엄청 돈을 썼기 때문에 애들 키우느냐고. 지금 다들 돈이 없거든. 그러니까 이제 부인 입장에서는 남편이 매일 매달 월급 갖다 주잖아. 그걸로 뭐 크게 노후 준비하면서 사는 사람 드물다 요새.
음,
거의 진짜 폭탄이야 폭탄. 예, 그때 되면은 절벽으로 뚝 떨어질 거야. 근데 설마 우리 남편이 은퇴하겠어 이런 마음인 거야.
음,
꼭 여자들이 다 옆집 남자는 잘리고 우리 남편은 안 잘리는 줄 알아요. 그러다가 이제 막상 이제 딱 닥치면은 깜짝 놀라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문제는 월급 들어. 내가 그 얘기했어 임원들한테. 아유 어떻게 살라 그래요 세상에. 월급 갖다 줘도 지금 뭐 그렇게 엄청난 대접은 못 받으실 텐데 이제 어? 월급도 못 갖다 주고 집에 있으면은 어떻게 지내려고 그랬더니 다들 그게 이제 아 몰라요 뭐 어떻게 되겠지 뭐 그래서 다들 사실은 걱정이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 날 남자친구로 생각해라. <laughs> 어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아내한테 하고 싶었지만 어, 이렇게 못했던 얘기 그냥 남자라 생각하고 우리 허심탄회하게 내가 여러분 같은 분들 워낙 많이 받고 강의하는 내내 나도 이렇게 평생에 이렇게 밖에서 뛰었으니까 우리 서로 통하는 게 있을 것 같지 않냐. 나중에 뭐 갖고 싶냐 나이 들어서 딱 하나만 가져라. 그랬다. 그랬더니 의외로 무슨 얘기했는지 알아? 자기 방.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자기 방은 집안의 자기 방이 아니고 집 밖의 자기 방. 아, 그게 내가 지금 이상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뭐냐면 아, 두 집 살림 아니고 그게 아니고 사무실.
두 집 살림 아니고?
그러니까 뭔가 혼자서 공부도 하고, 응, 혼자서 취미생활도 하고, 뭐 그림을 그리건 뭐 악기를 다루건 아니면 뭐 금융에 관련돼서 공부를 하건 뭐 철학 공부를 하건 뭐, 뭐 붓글씨를 쓰건 뭘 하건 간에 자기만의 조그만 열 평짜리 왜 있잖아. 소파 하나 놓고 책상 하나 놓고 이렇게 아침이면 출근해서 꼭 회사로 출근해야 되는 게 아니잖아. 나만의 공간으로 출근하고 싶잖아. 그럴 공간 하나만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조그마한 거 열 평짜리 오피스텔 얘기하는 거야. 그거 하나만 있으면 너무 좋겠대. 그거 하나만 하나만 있으면 뭐래도 하고 살고 거기서부터 뭐 취미를 시작해서 뭔가 새로운 사업을 한번 구상을 하건 시작하건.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집 밖에 갈 데가 없고 나가면은 아니면 커피숍 아니면 등산이면 자기는 너무 쓸쓸할 것 같다. 그래서 내가 그럼 그거 하나 마련을 하세요. 그랬더니 돈이 어디냐고. 그래서 우리끼리 그날 계산했잖아. 칠판에. 그거 마련하려면 얼마 필요한지. 다들 막 눈이 동글동글해서 어! 그날 그 임원들이 뭐 했는지 알아? 저기 그 그룹의 회계 담당 임원이었다. <laughs> 너무 웃기다. 회계 담당. 그러니까 남 회사 회계만 챙기고 지 회계는 하나도 모르는겨.
어,
그러면서 그날 우리가 어떤 남자 울었다니까.
어, 진짜요.
어 진짜로 눈물이 그렁그렁 하더라고. 그래갖고 우리끼리 그냥 내가 칠판에 초등학생처럼 따졌어. 자, 어, 이게요 전세일 수도 있고요. 지역은 어딜 원하세요? 우리 같이 생각해 볼까요? 그래서 서로 질의응답하면서 어디요? 뭐 구로구 쪽이에요? 뭐 어디 신림동 쪽이에요? 뭐 그래 뭐 강남은 너무 비싸고 뭐 이러면서 우리끼리 마포 쪽에 따졌다니까. 그래갖고 전세면 얼마 나온다. 어, 몇 천만 원. 월세면 뭐 천만 원에 오십만 원짜리 정도면 된다. 그럼 그 월 오십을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러면 뭘 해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오십을 감당하면서 내가 그러니까 자기의 성장하는 공간에서 있었잖아. 회사가 성장의 공간이었잖아. 근데 밥만 먹는 공간으로는 못 가겠는 거야. 성장의 공간이 나한테 있어야 되는 거야. 이 남자들한테. 이해가 가? 그 느낌이 뭔지 알아? 나도 그럴 것 같아. 만약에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다가 늘 성장의 공간에 있었잖아. 갑자기 집에 가서 밥만 먹는 공간은 난 못 있어. 너무 비참해. 나도 나 여전히 성장의 공간에 있어야 될 것 같단 말이야. 그게 남자들이잖아.
그 성장의 공간에 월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 돈을 마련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 그래서 내가 남 우리끼리 짰어. 부인한테는 절대로 얘기하지 말고 딴 주머니. 사실은 있지. 그거는 아내한테도 좋은 딴 주머니다. 내 남편이 우울해지고 내 남편이 사실은 사람이 자존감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자존감으로 사는 거야 사람이. 나이 육십이에 자존감 떨어진 남자 구십까지 삼십 년 감당 못한다. 그게 더 어려워. 그게 더 어려워. 만약에 자존감의 반대말이 뭔지 알아? 열등감이야. 열등감으로 이십사 시간 지내는 남편은 절대 쳐다볼 수가 없어. 차라리 차라리 돈 주는 게 나아.
자기 비하 쩔어요.
어, 진짜 자기 비하하기 시작하면은 그 진짜 심각해. 사람 큰일 나는 거거든. 자기 비하인 남자를 어떻게 이십사 시간 보냐? 너무 괴롭지. 그러니까 그 남편이 도와주는 거 있어. 부인이랑 얘기를 해서 차라리 털어놓고 얘기해도 돼. 난 진짜 내 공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나중에 한꺼번에 꺼내려면 못 꺼내니 내가 한 달에 사십만 원, 오십만 원씩 나를 위한 저축을 내가 지금부터 몇 년간 하겠다. 너 그거 눈 감아줘라. 어? 사실 이것도 말이 되지. 그래서 난 남자들이 그러니까 육십부터 적어도 한 칠십오 세, 팔십까지 내 성장 공간 있잖아. 열 평짜리 내 성장 공간. 이게 얼마나 당신에게 마지막 보루가 될지 그것조차도 준비 안 하고 있으면 큰일 난다. 그래서 우리 그날 그 회계 담당 임원끼리 인생 회계 한번 풀어봤잖아. 회사 회계만 하다 보니까 인생 회계를 처음 푸는 것 같더라고. 눈물이 그렁그렁. 어, 진짜 되게 가엾었거든 그때. 그래서 아, 남자들 오십 대가 정말 이 얘기를 듣고 있다면 부인이랑 합의 보든지, 도저히 말이 안 통하는 부인도 있을 겨. 그러면 할 수 없어. 이거는 그냥 몰래 훔쳐갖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 방법을 쓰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정말 나를 위한 방 하나 지금부터. 지금 삼십 대 남자들은 더 하기 쉽잖아. 보험 들듯이. 방보험, 내 성장보험 이거 꼭 들어뒀으면 좋겠어. 진짜 꼭 강추.